<laughs> 아, 너무 재밌어.
네, 셀카님 정지 부탁드립니다.
아, 야, 오늘 제가 할 일은 다 했어. 예, 예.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과학 communicator 궤도입니다, 여러분. 아, 오늘 정말 너무 귀한 분 모셨습니다. 전국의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너무너무 매력적인 여행 유튜버 원지님 모셨습니다.
에헴. 에헴. <laughs> 어딜 봐야 되는 거야?
<laughs> 어, 일단은 two shot 보다가 어, 준비가 되면 이제 원지, 오케이, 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요 two shot. 오. 안녕하세요. 여행 유튜버 원지 하루의 이원지입니다.
우 귀엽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귀엽다.
Thank you.
아니 진짜 매력이 넘쳐요.
네. 아, <laughs> 아, 아, 네, 시작부터 칭찬 감사드리면서.
아니 말투도 완전히 너무 매력적이지 않아요?
칭, 어.
<laughs> 아니 완, 약간 만화 캐릭터 느낌이 좀 있어요.
아, 예.
원래 평소 이런 말투시잖아요.
이런 말투죠.
왜냐면 제가 사석에서 먼저 뵀는데 굉장히 독특한 말투를 원래 쓰시더라고요.
예. <laughs> 처음 보시는 분들 딱 반응 첫 번째.
어.
어머, 생각보다 키가 크시네요.
어, 그래요? 키 몇이세요?
육십사.
어? 잠깐 서봐, 서봐.
아니, 그, 그 말을 항상 하시거든요.
어?
생각보다 키가 크다.
아, 생각보다 크시다.
그렇죠?
그러네, 진짜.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가, 어머, 말투 똑같으시네요.
어.
이렇게. 정말 백 퍼센트 확률. 올림.
원지님이 엄청 아기자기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서보니까 생각보다 큽니다.
음. 그래서 그런가 봐요.
아, 어쨌든 네, 생각보다 키가 크시고 말투도 정말 평소와 똑같다.
어, 네. 아, 예. 다. 예.
그러니까 저도 사실 깜짝 놀랐던 게 진짜 방송하고 똑같은 말투셔가지고 <laughs> 항상 이런 말투를 잘하신 거예요.
아, 어릴 때부터 그래가지고 더 심했어요.
아, 진짜로? 그럼 인기 엄청 많았겠는데?
어릴 때부터 말을 인기라기보다 다 따라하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네.
내가 한마디 하면 에, 막 이렇게 따라하고.
아, 사람들이 재밌으니까.
예, 따라하고.
아니 근데 그럼 진짜 이게 인싸인데 그게.
인사인지는 모르겠어요.
응.
인사라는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래가지고 <laughs> 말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렇게 어릴 때는 혀가 짧다고.
아니 근데 딕션이 되게 좋으세요.
예. 어, 도와, 좋아요?
어, 잘 들려.
제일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저 이렇게 말하는데 이게 주파수가 멀리 가나 봐요.
어.
뭐, 이게 옆방에서 내 목소리가 들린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잘 들려.
나는
아, 이제 궤도의 과학 속으로인데 이제 과학 이야기가 좀 요새 너무 없는 것 같다라는 또 의견을 주신 분이 계신데,
아, 그래요. 아, 저랑 같이 할 수 있을까요? 과학 이야기를?
과학은 모든 것입니다.
아, 그래요? 에.
오늘도 기가 막힌 과학이 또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왜 과학 속으로인데 저런 얘기를 하지? 그것도 과학입니다. 아시겠어요? 여행도 과학입니다.
아, 여행은 어떻게 과학이에요?
여행 완전 과학이죠.
비행기 타고 그런...
시공간적인 어떤 변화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진짜 궁금한 게 제가 시공간을 넘어가면은 젊어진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시공간을 여, 역행하면.
왔다 갔다, 예. 왜 이렇게 늙어질까요?
왜냐면 역행을 못 하시니까 그래요.
아니, 비행기를 역행하잖아요.
그것은 역행은 아니고 조금은 느리게 갈 수는 있죠. 근데 비행기 오래 타시면은 노화가 좀 느려져요.
빨리 가던데요? 아닌 것 같은데요?
힘든 지역 가셔서 그래요.
아, 그래요? 그냥 늙은 건가? 예.
비행기 안 타고 갔으면 더 늙었어.
아, 그렇구나. 그나마 타서 이 정도구나.
왜냐면은 이게 특수항성 이론인데 빨리 움직이는 물체가 상대적으로 시간이 느리게 갑니다.
아, 맞아요. 그거요.
원래는 비행기를 탔기 때문에 시간이 느리게 가야 되는데 도착지에서 고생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아, 고생만 하죠.
고생만 하죠.
예.
그것 때문에 노화입니다.
아, 그 비행기에 계속 살면은 나이가 안 먹을
비행기랑은 관련 없고 계속 타면은 어, 안 먹진 않고 조금은 늦게 늙어요. 예를 들어서 비행기를 자주 타시는 분은 가만히 계신 분보다 몇 초 늦어요.
늦게. 오.
늙는 게 몇 초.
아, 그래요?
큰 차이 없어.
오.
솔직히 큰 차이 없어.
<laughs>
어. 여행 유튜버로 활약을 하고 계시지만 사실은 내향적인 성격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숙소에서 보내는 시간을 좋아하시고요.
네.
독립된 공간에 누워서 이동하는 걸 좋아하시고요. 전국 일주 침대 기차 여행을 갔다가 기차에 누워있는 시간이 너무 없어서 힘들어하기도 하셨고.
음. 아, 그때 몸살 났어요. 몸.
아, 원래 기차 여행이면은 계속 누워있는 줄 아셨어요?
아니, 기차에 침대가 있다. 그럼 누워서 이동을 하는 거잖아요.
어. 그럼 바로 눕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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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누워?
아니, 코리아 스타일이 효율의 민족이잖아요.
어. 예, 그럼요, 그럼요. 가성비, 가성비의 민족인데.
그러니까 그게 자는 시간만 눕혀줘요.
어? 뭐야?
그러니까 자는 동안 이동을 해요.
어, 그러면은 평소에는 안 눕혀져?
안 눕혀요. 밖에서 투어를 돌려요.
그럼 내가 눕고 싶어도 못 누워?
못 누워요.
왜?
왜냐면 기차 안에 안 들어가니까요. 그래가지고 밖, 밖에 있어요.
아, 낮에는 그럼 계속 밖에를 돌아다녀야 되니까.
근데 심지어 그게 일출 코스부터 시작을 해서 새벽 막 네 시, 다섯 시쯤에 이제 모닝콜을 막.
어. 어. 아니, 그러면은 저 죄송한데 좀만 누워 있을게요 이러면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왜냐면 밥을 밖에서 먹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럼 저는 배부릅니다 누워 있을게요 안 돼?
아니요. 그 안에서 밥을 안 주니까.
아, 근데 배가 고프잖아.
그래서 제가 밥 때문에 계속 나간 거예요. 그럼 저는 그냥 안에서 먹고 안 가겠다 하려 했는데 근데 또 밥을 맛있는 걸 주세요. 밖에서 식당에서.
밖에서 테이크아웃은 안 되고 멀리 가서 먹어요.
아, 그러면 멀리 가서 먹어요. 그 식당, 식당.
아, 아니, 아니 전략을 촘촘하게 짜놨네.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예상 밖의 머식이었어요.
<laughs> 아니, 혼자 이 인분 이런 얘기는 저희가 안 했는데요.
예, 혼자 이 인분.
지금 네, 음해하는 또 글이 올라옵니다.
아, 음액 아니고 저 팩트.
어?
그게 이 인부터 예약이 돼서 제가 혼자 이 인 예약했는데 항상 이 인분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아 이거는 근데 사실은 환경을 생각해서 남으면 이게 또 결국은 환경이 문제가 생기니까 좋습니다.
네. 아, 남으면 안 되거든요. 그, 음.
요거 이제 좀 따뜻해졌으니까 요게 이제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 티입니다.
아, 웰컴 티. 아, 와우, 감사합니다. 오, 고급지다.
디카페인 티. 아.
오, 카모마일.
네, 오렌지 까모마일.
아, 좋다. 오늘, 오늘 너무 예쁘게 생겼네. 감사합니다.
아, 힉스요? 힉스 있어요. 반대쪽에 있지.
반대쪽에 있지.
반대쪽에 있지. 하지만 이렇게 잡지.
뭐냐.
오른손잡이라.
먹는 사람을 위주로 하셨구나.
일부러 왼손잡이로 잡지.
음, 아, 나도 왼손잡이로 잡지.
그러면 아, 왼손 잘 쓰시네요.
<laughs> 요 정도도 못 쓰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요 정도도 못 쓰면 어떡해요.
오, 뇌를 전반적으로 이렇게 잘 또 발달시킬 수 있게.
네. 음, 예.
네. 성격과 세계 각지를 다니는 여행이 어떻게 보면 조금 안 맞을 수 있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런데도 꾸준히 여행을 다니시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처음에는 여행 자체가 좋았거든요. 이제는 <laughs> 가기 싫어도 가야 된다.
가야 돼. 이제 일이야.
예.
먹고 살아야 돼.
예.
아, 빠니랑 좀 비슷한 상황이네요.
빵이랑 똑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여행을 좋아하지만 집에 있는 것도 좋아하시는 거죠.
네. 예.
여행을 가고 싶지만 집에서 쉬고 싶기도 하고.
예. 그래서 여행 가서 누워 있어요.
이, 이게 과학이에요.
무슨 가게요? 아, 침대?
이게 이게 뇌, 침대는 과학은 맞습니다.
<laughs> 과학입니다.
침대는 과학입니다. 근데 과학에서 양가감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제가 한입 두 말 하는 거 너무 좋아해요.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셨어요? 정확합니다. 정확해요.
오.
네, 양가감정이 뭐냐면은 하나의 대상에 대해서 동시에 완전히 정반대인 감정을 느끼는 겁니다.
네. 아.
누군가 좋은 선물을 줘요.
아, 좋아. 근데 부담돼.
부담돼. 맞아. 이게 바로 양가감정이에요.
아, 아.
그러니까 와 너무 고맙다 하는데 갑자기 아니 이걸 받아도 되나?
왜?
이럴 때도 있습니다. 다이어트 중이에요.
맛있어!
배고파요. 어.
근데 열받아.
맞아 맞아 맞아. 식욕과 거부감. 아 저 먹으면 살찌는데? 아 너무 맛있겠는데? 이게 공존.
아, 먹으면 살찌는데. 이러고 먹 <laughs> 네.
맞아 맞아. 으아 <laughs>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느냐? 시원섭섭하다.
아, 시원섭섭.
뭔가 잘 끝났어. 후련해.
아.
후련해서 야 끝이다 그만하는구나. 근데 섭섭해.
어, 어.
아 정말 끝인가 이제 못하는 거야? 이 두 가지가 공존하는 거. 이게 이제 양가감정이라는 것 자체가 왜 일어나느냐. 그 원인을 좀 말씀드릴게요.
왜 일어날까요? 어.
우리의 뇌는 어떤 감정을 차근차근 이렇게 쌓아나가는 게 아니에요.
예.
우리의 뇌는 뭐든지 동시다발적으로 작동해요. 그래갖고 이런 양가 감정 상황이라는 것 자체가 당연한 겁니다. 어떤 감정을 하나만 딱 느끼고 이게 지나가고 다음 걸 느끼고 이게 아니라는 거야.
아. 아, 동시다발.
예, 우리의 뇌는 이 모든 감정을 동시다발적으로 느끼니까 양가 감정이라는 건 당연한 거다.
아하. 어? 단짠단짠.
단짠단짠 맛을 느끼는 건데 그거는 실제로 단맛과 짠맛이 교대로 느껴지는 거죠.
그것도 동시다발로 <laughs> 느끼는.
달았다가 짰다.
아, 아, 단짠, 단짠.
예. 원장님 기빨리신다고 자꾸.
아니, 아니요. 저, 여러분, 아무도 모르, 저 이과 출신이에요.
<laughs> 어?
저 과학 일 등급 출신이에요.
과학 일 등급? 와, 엄청 잘하셨네요.
수능을 조금 말하지만, 퍼센트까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유, 잘했어요, 아무튼.
전국 사 퍼센트 아닙니까? 와, 대단하신데.
그럼요.
혼이 나가 보이시지 않습니다.
아니, 재밌어요, 지금. 굉장히,
혼이라는 것은 과학적이지 않아요. 혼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음.
그러니까 나갈 혼도 없겠죠.
일단.
자꾸 기빨린다 하시는데 기조차도 과학적이지 않습니다.
<laughs> 자, 야!
빨 기가 없어요.
말싸움 아무도 못 이기겠어.
맞아요.
네.
기빨린다고 하지만 빨릴 기가 없어. 혼이 나간 것 같지만 나갈 혼이 없어.
혼이 없어. 그 진짜 가제트 닮았어요.
<laughs> 갑자기?
예.
그래요?
너무 똑같이 생겼어요.
진짜로?
네. 아니면 처음 들으세요, 혹시?
어우, 처음 듣는데?
오! 제가 닮은 꼴 진짜 잘 찾거든요.
아, 진짜로?
네.
좀 괜찮은 건 없어요?
없어요. 가제트, 가제트예요.
아, 없어 없어. 아, 좋은 건 없고 그냥 가제트.
네.
원진님도 삼각김밥 닮았습니다.
네. 아. 아, 그건 이제 헤어스타일이 닮았고, 제가 이제 조금 닮은, 뭐예요?
어? 원진님 찾았다. 위제트.
위제트는 뭐예요?
위제트 한번 띄워주세요.
위제트가 뭐예요? 띄울 수가 있어요?
가제트 대 위제트.
그럼 가제트를 띄워주세요.
내가 볼 때 원진님은 약간 위제트 쪽이야.
아니요, 저 그거, 그거 있거든요. 엔칸토.
에이, 또 좋은 거 하셨네 또.
아, 위제트가 뭐야?
위제트 띄워주세요. 아, 위제트 되게 멋있어요. 위제트가 되게 그래도 카리스마 있어.
네. 어, 진짜 똑같이 하죠. 진짜 똑, 진짜 닮았지요? 여기 오 한 번만 해주세요. 오. 오.
아니, 조롱이잖아요.
<laughs>
아니 조롱이잖아 이거는. 아 위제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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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제트.
위제트 근데 처음 들어요. 제가 여기, 여기저기 댓글로 몇 개씩 제보를 해주시는데.
위제트가 진짜 귀여워요.
그래요? 많, 많아요?
귀엽기도 하고 굉장히 똑똑합니다.
뭐지?
목소리도 비슷해 위제트랑.
강아지예요?
아 위제트가 진짜 훌륭하신 분이에요.
뭐, 위제트 누구요?
가제트보다 더 뛰어난 사람입니다. 위제트!
어!
<laughs>
<laughs>
닮았어, 닮았어. 입모양 좀 귀엽, 입모양 좀 귀엽잖아요, 위제트. 원지님이 되게 천의 얼굴이네.
네. 아, 그럼요. 저 또 닮은 거 많아요.
그러니까요.
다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음.
사람이 없어요. 닮은 거 중에.
아 진짜로?
다 많아요. 그 도라라고 영어 알려주는 친구 있거든요.
아, 아 보라돌이.
예. <laughs> 보라돌이.
어?
오.
모래요정 바람돌이 좀 닮았다.
그 뭐야 또 또 또 뭐요?
아, 아! 나 진짜 찾았어, 진짜. 미래소년 코난에 나오는 포비인가?
어, 포비!
그 친구 닮았어.
포비! 포비는 제가 머리 묶으면 가끔 누가 <laughs> 아니 근데 다 사람이 없다니까요.
어, 닮아, 닮았어. 포비, 포비. 뭘 들고 와도 가제트 완승이에요.
가제트 맞죠 맞죠. 제대로. <laughs> 오. <laughs> 아 너무 재밌다.
네, 셀카님 정지 부탁드립니다.
아, 야 오늘 제가 할 일은 다 했어. 예 예.
<laughs>
<laughs>
톱밥꼰주, 여행자 원지와 또 다른 개성을 보여주는 목수로서의 모습을 갖고 계십니다.
목수.
그죠? 목공만의 매력은 무엇입니까?
아 원래 전공이 건축이기도 하고.
아 원래 건축이, 아 이공계시니까 또.
아 그럼요. 제 아무 생각 안 해도 되는.
네.
몸이 힘들고 불면증이 싹 고쳐져요.
아,
여러분들 제가 느낀 게 내가 불면증 있는 게 아니었어요.
와 진짜로
몸이 너무 편한 거였어요.
너무 편하니까 불면증이다.
네.
야, 목공의 매력은 결국 불면증을 사라지게 할 만큼 훌륭한 것이다.
네.
또 혼잣말 장인이다 라는 또 견해가 있습니다.
네.
개성 있는 말투와 입담, 종종 말을 다 길을 잃는 화법, 쉴 새 없는 주절거림이 유쾌하고 매력적이다라는 평이 있는데요. 자주 하는 말버릇이 팬들 사이에서 유행어로 통하기도 하는데 화가 많이 나네, 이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음. 모든 것은 담백하게 해야 돼요.
음.
화가 많이 나네 그냥. 아 화가 많이 나네.
아, 특별하지 않게 화가 많이 나네, 화가 많이 나네.
화 많이 나. 화 많이 나네. Headache.
아, headache, headache,
<laughs> 너무 아니야 담백하게 headache.
headache.
예.
화가 많이 나네, headache.
예.
기분 째져.
기분 째지네.
째져도 담백하게.
예.
기분 째지네. 떠꺼난, 떠끈하게, 떠끈, 떠끈하게, 떠끈떠끈한 거.
떠끈하게. 떠끈한 걸 좋아해요. 떠끈한 국물 음식 너무 좋아해요. 예. 떠끈 떠끈한 거.
떠끈한 거 어디 없나?
<laughs> 서울 사람이세요?
서울사람.
아이고 티가 티가 상나.
떠끈떠끈하네.
<laughs> 아니야.
화가 많이 나네. 어, 아, 이런 거군요.
네. 네네.
좋습니다. 네, 지구마블 세계여행 시즌 쓰리 예고편이 공개가 됐고요.
예. 아, 세계 공개.
제가 알기로 지금 열심히 또 찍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고편이 빠르게 공개됐던데요?
오, 그러니까요.
네.
시즌 원의 우승자셨어요. 그리고 네, 우승의 어떤 그 노하우가 있었습니까? 나만의 어떤 강점.
제가 시즌 원 때가 나라의 그 흐름이 좋았어요.
음.
시작이부터가 어디였지?
어.
방글라데시, 그리고 또 어디였더라?
어.
마다가스카르.
마다가스카르.
막 고생에 고생하다가 예, 그 흐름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크, 이름만 들어도 고생이다. 고생하는 걸 또 시청자들 좋아하시니까.
좋아하시고, 네. 그리고 조금 생소한 느낌. 아는데 모르는, 들어는 봤는데 약간 그런 나라들을 많이 가가지고 에콰도르, 갈라파고스 갔다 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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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에콰도르, 갈라파고스 기가 막히죠.
오, 그러니까 그러니까 들어는 봤는데
갈라파고스 또 진화론에 굉장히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는.
거, 거기 거기 도마뱀 헤엄하는데 너무 귀여워요.
그러니까요.
어, 너무 귀여워.
와. 근데 나라 말고 원지님 보라고 봤다. 나라랑 무관하게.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laughs>
<laughs> 시즌 일, 이, 삼 중에 뭐가 제일 힘들었습니까?
아, 저 저는 지금까지는 two, two가 게스트님들이 처음 들어오시는데 그걸 안 알려주셨어요.
아, 아 비밀로.
몇 명이 오는지 언제 들어오시는지 열받아서 화냈어요.
예, 예, 예.
왜 이렇게 안 알려주냐고.
왜 비밀이야? 화가 많이 나네.
근데 안 알려주셨어.
근데 시즌 쓰리도 어차피 있잖아요.
안 알려줄 거예요.
아, 이것도 비밀이에요?
혼낼 수도 있어.
진짜 이것도 비밀이야? 아, 왜냐면 이, 이, 왜냐면 스포를 말할 순 없으니까.
모르겠어서 그냥 노코멘트 해야 돼. 네네네.
아, 그럼 스포가 아닌데 말해도 되는 건 아예 없는 거예요? 시즌 쓰리 했다라는 거 정도?
그것도 모르겠네.
아, 그럼 애매하면 말하면 안 돼.
예.
왜냐면 세상 일을 모르니까.
예.
왜냐면 이거 아닌데 했는데 스포일 수 있거든요.
예.
이번 시즌 쓰리 우승 상품도 비밀이겠죠?
예. 우승한 분의 마음 아닐까요? 예.
근데 시즌 원에서는 원래는 우주여행이었었는데 럭셔리 유럽 횡단 기차여행으로 바뀌었습니다.
맞아요. 네. 설명.
어떠셨어요?
아, 왜, 왜 바꿨냐?
네.
일단 우주가 무서웠어요.
아, 그럼 원래는 갈 수 있었던 거예요?
<laughs> 뭐, 진짜 그 대기를 걸어 놓으셨대요.
정말로.
그, 근데 그게 계속 몇, 십 년째인가?
와, 근데 제작비가 그럼 상당한가 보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수억이 들잖아요, 최소.
네.
나한테 그거를 태우시는 게 양가 감정이 아니고 그냥 부담, 나한테 그걸 태우시면 안 된다.
너무 부담. 근데 근데 인생이 한 번인데 그래서 그냥 기차를 가는 게 낫겠다.
아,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요거 제가 우주여행 비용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원지님이 놓치신 게 얼마 정도 되는지.
아, 네.
자료가 지난 자료라 약간 변동은 클 수 있어요.
음.
왜냐면은 우주여행이 약간 시가예요. 지금 준궤도 비행이라고 해가지고 십 분 코스 금방 갔다 오는 거.
갔다 오는 거 맞아요. 어.
버진 갤럭틱과 블루 오리진이라는 회사가 지금 하고 있는데요.
오.
버진 갤럭틱이 원래 한국 돈으로 사억이었습니다. 사억.
오! 내가 들은 것보다 좀 저렴해요.
그러다가 예.
시, 시가가 좀 낮아졌나 보다.
그러다가 이제 육억으로 인상이 됐고요.
어. <laughs>
블루 오리진이 삼억이었는데 얘네가 이제 버진 갤럭틱이 육억으로 올리니까 인상 예정입니다.
야. 아.
그 블루 오리진은 정말 한 십 분, 십오 분 코스고요.
네.
버진 갤럭틱은 비행기가 이륙해서 분리돼서 우주로 갑니다.
어머, 더 무섭잖아.
이건 한 시간 코스. 비행기 이륙까지 합쳐서. 실제 우주는 역시 십 분.
아.
그런데 스페이스 X 같은 경우가 국제우주정거장까지 갑니다.
네.
얘는 십 분이 아니라 실제로 국제우주정거장까지 가요.
오.
요게 이제 칠백억 정도 들어요.
와, 그거는 며칠 코스? 하루?
이거 높이 가니까 국제우주정거장 가니까 아마 제가 알기로 제일 짧은 코스가 그래도 한 삼, 사 일?
와, 칠백억?
네, 칠백억. 그리고 요게 달까지 가는 여행도 있습니다.
야. 어머, 그건 좀 해보고 싶긴 하네요.
달까지. 네, 요거는 달 궤도 비행. 달에 내리진 않고 달을 가까이서 보고 돌아오는 거예요.
음.
요게 이제 천육백칠십억. 네.
오, 못 가겠네, 평생.
달 착륙도 있습니다.
아, 그거는 막 이천억 금방 가겠는데요?
요게 골든 스파이크 컴퍼니라는 곳에서 이제 달 착륙 관광 상품을 내놨는데 요거 비용이 팔천삼백삼십억.
네. 아, <laughs> 내가 진짜 간다고 해서 못 올 뻔하셨네요.
그러니까.
큰일 날 뻔하셨네.
어, 좋습니다.
어.
네, 이 부 순서입니다.
게스트의 매력과 장점을 배우는 시간.
<laughs>
국가별로 또 약간 유의해야 할 좀 약간 사기각이 있습니까?
아, 많죠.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된다.
그냥 일단 관광객 바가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깔려있는데 그냥 제가 주의를 줄 입장이 아니어가지고 저 당하는 입장이고 준빈이나 빠니보틀이 좀 기강을 잡아주는 스타일이시고.
아, 많이 당하셨어요. 그런 건 이제 괴성을 질러야 돼요, 그럴 때는.
<laughs> 어, 이거 괜찮다.
야! 아야, 약해요.
야! 약해요?
진짜 깜짝 놀라게. 야!
야!
뭐야?
뭐야?
어, 괜찮다. 이번에 느낌 왔어요.
<laughs> 괜찮았어요? 이거 괜찮아요.
예, 이번에 좋았어요.
오케이.
아, 오늘 근데 제가 좀 가르쳐드리는 느낌이 좀 있네요.
예, 아 저는 이건 이쪽은 누구 가르칠 입장이 아니어가지고 <laughs>
<laughs> 과학 얘기 어디 갔냐고요? 이 괴성이 바로 과학입니다.
심리를 건들잖아.
왜냐면은 우리가 괴성을 지르는 이유가 있어요.
어.
과거에 우리 인류는 부족 생활, 단체 생활했습니다.
네.
이때 위험 요소가 등장을 하면 누군가 알려야 돼. 갑자기 깜짝 놀라면 어떻게 합니까? 소리를 지르잖아. 아! 그 소리 왜 지릅니까? 경고하는 거예요.
누구한테요?
대비해라. 같은 동료들. 우리 부족원들, 우리 동료들.
아,
그래서 괴성을 지르는 게 굉장히 중요한 알림 시스템이다.
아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예, 그래서 절대 이게 과학이 아닌 거 아니에요.
음흠.
또 안경과 모자를 좋아하신다고요.
안경 모자 좋아합니다.
예, 저도 이제 안경이나 모자를 한번 코디해보면 어떨까.
오, 오, 모자 근데 잘 안 쓰시죠?
네, 저는 어떤 모자 진짜 안 써요. 모자는 어디 숨을 때
일단 여기가 깊으신 것 같은데요?
그냥 머리가 큽니다.
큰데 모자 잘 어울리시는 분들 계세요.
아, 누가 있죠?
곽튜브요.
준빈이요?
주, 모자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다라는 겁니까? 좋다는 겁니까?
<laughs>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laughs> 어, 준빈 좀 귀염성이 있죠.
어, 귀엽잖아요, 나름. 예. 여기가 좀 깊어 보여요. 내가, 내가 기신가 봐.
아, 여기가 좀 깊죠, 제가 또.
예, 그래서 이거 모자 잘 골라야 돼요. 여기 좀 깊은 모자들이 있거든요.
아, 약간 빅 캡.
빅은 또 둘레가 큰 느낌이라서 깊, 깊은 모자들이 이, 이 높이가 다른 게 좀 있어요.
아, 그럼 이게 깊은 모자가 있어요? 아, 진짜로?
아, 가제트라서 그러시대요. <laughs> 아, 그래요. 아무튼. 네, 어.
아니, 가제트 모자도 전혀 안 깊은데요?
그래서 이상하잖아요.
아니, 그리고 진짜 웃긴 게 모자가 엄청 얕은데 눈썹까지 덮었어요.
저거는 그 <laughs> 예, 어, 이게 진짜 닮았다.
저 뭡니까, 저 얼굴이?
<laughs> 그래서 안경도 머시기가 아 써봐야 하는데 이거 좀 몇 개 써봐야 하는데 한번 써보실래요?
음. 아, 그래요? 어, 한번 써볼게요. 뿔테는 제가 아예 안 써봤는데, 한 번도.
아, 저 잠깐만 써보세요. 오, 야, 진짜 공부 잘해 보인다. 잉.
어, 어지럽네요.
어, 이거 도수가 있어요. 야, 귀엽네요. 어, 생각보다 안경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뿔테 잘 어울리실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아 그래요?
느낌 왔어요. 이거 예쁜 거 쓰면 되게 되게 젠틀해 보일 것 같아요.
어, 기회가 되면 한번 좀 한번 코디를 해보겠습니다.
예, 궁금하다. 아, 좋습니다.
영상에서 컷 전환하실 때 취하는 포즈가 있으시다고. 어떤 거 그냥 보여주실 수 있나요?
뭐지? 뿅! 이건가?
아, 예.
그리고 이제 옷 자랑할 때 약간 이렇게.
옷자랑. 아, 그럼 컷, 그 다음에 옷자랑?
예, 궤도니까 약간 달 궤도 도는 것처럼.
아, 저는. 네.
야!
아.
달, 야!
아.
어때요? 이렇게 도는 느낌.
어, 근데 허리가 좀 허리 이슈가 나이 드니까 허리 이슈가 있어갖고 힘들겠는데.
아니면은 <laughs> 아, 그래요? 아니면 여기 완전 풍차돌기.
<laughs>
궤도의 이름을 살려야죠. 니값 해야지, 니값.
아, 풍차돌기는 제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궤도 느낌으로.
약간 손을 쓸 수 있는 거 제가 제가 손재주는 좋거든요, 제가.
이거 어때요?
이건 돌았다 아닙니까?
<laughs>
이런 것도 이런 거.
그거보다 이게 나은데요?
야.
화면 전환이잖아요. 다음!
다음.
<laughs> 괜찮지 않아요?
그럼 저희 컷 편집용 하나 촬영하죠.
네, 다음!
괜찮아요?
저죠? 깔끔하죠?
아, 이렇게.
오케이.
어, 이게 쉽지 않네, 생각보다.
네.
어, 잘하신다.
약간 비장하게. 그럼요, 제가 잘하죠.
번뜩이는, 번뜩이는 아이디어입니다, 이거는.
<laughs> 예.
네, 어, 영상을 보면요.
음. 네.
혼자 집에 계신데 바빠 보이십니다.
너무 바빠요.
네.
오늘도 너무 바빴어요.
오늘은 뭐 하셨어요?
유튜브 보느라 좀 바빴어요.
그거 안 바쁘신 거죠?
바쁜 거죠. 쉬는 것도 저는 스케줄이거든요.
아, 쉬는 것조차 바쁘다.
예. 의식적으로 쉬어줘요.
그러면은 사실상 이게 스케줄이 거의 하루에 열 개 이상 있는 거네요.
예. 그럼요.
무조건. 와.
쉬는 것도 이거는 have to예요. have to.
이것도 have to.
Must.
Must.
쉬어서요. 지금 너무 못 쉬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이코노미 휴식을 많이 취해서 휴식에 좀 단계들이 있어요.
네, 아.
원래 일정이 있다가 갑자기 천재지변으로 취소가 되거나 연기가 됩니다.
네. 네.
그때 쉬는 걸 이제 이코노미 휴식이라고 보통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계획해서 쉬는 거.
음.
이날은 쉬겠다.
그 비즈니스예요?
이건 비즈니스 휴식.
오.
퍼스트 클래스 휴식도 있었는데 그건 또 갑자기 기억이 안 나요. 요새 치매가 오고 있어가지고 자꾸 까먹어요.
그래요? 야, 저는 맨날 비즈니스 휴식이네요.
비행기는 이코노미를 타더라도 휴식은 비즈니스로 한다.
예. 오.
굉장히 훌륭한 겁니다. 아! 퍼스트 클래스 휴식은 저거다. 일을 하는데 그게 휴식이었다.
아.
정말 정말 일하면서 취하는 휴식.
아, 재밌는 일.
퍼스트 클래스 휴식이죠. 모든 것이 또 운동이라고.
아, 운동.
집에 있으면 외출 안 하기 운동. 밥을 차려 먹을 때는 집밥 먹기 운동.
집어먹기 운동.
무조건 운동이시네요. 평소에는 그럼 기본적으로 숨쉬기 운동하고 있고, 그럼 내장 기능도 소화 운동, 심박 운동.
심, 심박 운동. 혈액순환 운동.
와. 아니 근데 지금 모든 게 운동이라는 표현이 너무 와닿아요.
예. 그죠?
네.
아, 운동을 해야지. 할 때 기분이 좋아요.
운... 저는 사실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아예. 왜냐면은 운동을 하다 중단하잖아요.
네.
지금 내가 얻은 것들이 다 사라집니다. 이거를 막는 일은 아예 운동을 시작 안 하는 것밖에 없어요.
아예 시작을, 아, 날리지 않기 위한.
예, 운동을 중단했을 때 벌어지는 불이익을 제가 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운동을 아예 안 해요.
음.
그럼 불이익이 없어.
아, 오, 축하드립니다.
깔끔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들어보니까 저도 운동을 많이 하네요.
예. 그럼요.
저 이제 야간에 강연 자료 만들기 운동.
그럼요. 이거 하루에 물 세 잔 마시기 운동.
그러니까 어, 냉장고까지 걸어가서 한번 열었다 닫는 운동.
다 운동이에요, 여러분. 오!
아, 저 이 운동은 진짜 많이 해요.
이 운동은 저도 많이 해요.
이 운동은 좀 안 쉬어.
이 운동 안 하기 운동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제가 사실 생각해보니까 샤워할 때도 거칠어요.
<laughs>
좀 동작이.
샤워하고 뭐 바디로션 바르기 운동. 근데 이거 하면 너무 좋은 게 뭔지 알아요?
바디로션 요새 진짜 많이 발라. 많이 발라. 노곤해. 그래서
삶이 보람차. 열심히 살고 있어요.
많이 하는데 생각보다 운동을.
예.
옷 갈아입기 운동도 하고 물 세 잔 마시기 운동.
어. 그렇죠. 예.
바닥에 뭐 떨어졌을 때 줍잖아요.
예.
줍기 운동, 타자치기 운동.
죽기 운동. 안 돼.
그리고 제가 본체가 바닥에 있어요.
아.
전원을 킬 때 운동을 해야 돼.
그럼요.
발가락으로도 킬 수 있거든요.
그럼요.
근데 손으로 켜요.
그럼요. 이제 그만하시래요. <laughs>
생각보다 우리는 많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컵 들기 운동.
예.
근데 어쩐지 많이 먹는 거에 비해 살이 안 찌더라 제가.
음. 아, 많이 운동 많이 하시나 보다.
아, 나, 나, 나.
그리고 머리 쓰는 것도 포도당 합성 많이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실제 우리 뇌가 크기에 비해서 너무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그래서 모든 전교 일 등은 다 날씬해요.
미쳤다. 아, 서만고 박사님이 해외에서 연구하시는 정말 수재입니다, 수재.
네.
근데 보니까 머리를 안 쓰네.
아.
진짜 머리 안 쓰고 그 정도인 거야. 서만고 박사님이 좀 이제 제대로 머리 쓰기 시작하면은 깡 마르면서 이제 노벨상 나오는 겁니다.
이제 난리 나는 거야. 그러니까 다이어트가 필요 없어요. 여러분 누워서 공부를 하세요. <laughs> 다이어트요.
야, 어쨌든 여행도 일탈보다는 평범한 일상을 보여준다. 아, 이게 좀 차별한 것 같긴 해요.
네.
왜냐면 우리 빠니보틀님 같은 경우는 정말 막 안 가본 데를 가시거든요.
모험, 막 도전. 오지 막 궁금한데 막.
안 해본 거 하고 막.
맞아, 맞아.
근데 와, 근데 원지님은 어떻게 평범한 일상을 유쾌하게 보여주십니까?
본인이 그걸 좋아하세요. 응. 그러니까 아까도 숨쉬기 운동 공감이 싹 하잖아요.
음, 음, 바로 공감돼요.
그런 거를 잘 찾아야 돼요.
아침에 시리얼 먹는 운동, 삼겹살 굽는, 삼겹살 굽는 거 진짜 힘들어.
삼겹살 세 번만 뒤집기 운동.
맛있게 뒤집는 터널 증후군도 사라져.
예.
삼겹살 구울 때.
그러니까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비슷하게 사는 사람이니까 그 공감대를 아는 것 같아요.
대중의 여러 가지를 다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예.
그렇구나.
<laughs>
유튜버로 꾸준히 사랑을 받고 계신데 티비 방송도 자주 나오시고요.
네. 네.
최근에 또 좋은 광고 많이 찍으셨죠?
예.
좀 어떤 거 있습니까, 주로?
아직 오픈 안 한 것도 있어요.
아, 비밀! 이것도 비밀.
그리고 아이엠뱅크.
와, 그럼 그 셀럽들만 찍는다는 금융권 광고를.
여러분 제가 아 라네즈 라네즈도 있고
라네즈 뷰티 쪽은 이거는 거의 뭐 전지현, 한가인 이런 분들이 하시는 절세미들만 하시는.
예, 절세미녀 절세미녀 스타일. 절세미녀 스타일.
와, 거물급 다 하셨네요.
예.
그럼 뭐 꼭 하고 싶다, 이 광고는 하면 꼭 하고 싶다 이런 거 있으세요?
저도 매트리스 너무 좋아하고요.
어? 침대? 이거!
<laughs> 세상 곳곳에서 누워봤습니다. 예, 전 세계 매트리스 내가 다 누워봤어.
<laughs>
라이벌!
라이벌!
<laughs> 불안하시죠?
야, 이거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궤, 궤도의 자리가 지금.
제가
하지만 침대는 과학입니다.
아이 침대는 경험이죠.
경험도 과학이거든요.
어?
경험이 어디 저장되느냐? 결국 뇌 해마의 감정적인 영역이 저장이 되면서 이 침대가 편안하다라는 걸 느끼는 것이 결국은 과학입니다.
아, 아, 더 좋은 문구를 찾고 싶다. 그래요?
뇌과학. 에이, 침대!
어. <laughs>
자, 전에 살던 자취방 노랑동굴이셨는데 새로 이사한 곳 최강동굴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애정이 느껴지는 표현인데요. 나의 동굴을 사랑하는 방법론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아, 동굴을 사랑하는 방법론?
어떤 방식으로 애정을 더 키워나갈 수 있겠다.
아, 근데 사실 이거 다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약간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집을 꾸민다거나.
음. 내 스타일로 꾸며놓으면 애정은 자연스럽게 생긴다.
저, 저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에 관심이 있다 했잖아요.
어. 어, 맞아, 맞아.
정확히는 수납에 관심이 많아요.
효율적 수납.
효율적 수는 어떤 식으로 하죠?
모든 게 제 동선에 짝짝 맞춰져 있어요.
어, 재밌겠는데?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모든 물건이 어딘지 다 알아요. 제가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이거 어딨더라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예.
진짜 미치겠어요.
약간 예전, 약간 도서관의 사서 선생님들께서 이 책 어딨죠?
너무 싫어요. 예.
하면 바로 떠올리는 것처럼.
어. 예. 그래서 여보 제가 이제 명언이 또 있어요.
어. 어.
정리 중독자로서 집이 정리를 했다가 하루만 지나도 어지러지시는 분들, 그게 다 그런 생활 습관을 고려 안 해서 그래요.
네. 음.
그런 분들 특징이 일단 집어넣어. 눈에 안 보이면 정리가 된 거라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 어.
그게 아니에요. 때문에
와, 우리 제가 볼 때 원지님 그 나혼산 한번 하시면 재밌겠는데요?
나혼산 하면 뭐하지? 아, 운동만 하다 끝나는 거 아니에요?
나혼산 하면은 재밌겠. 그러니까 거의 뭐 김계란님만큼 운동을 많이 하는.
<laughs> 근데 체지방 과다.
와. 재밌겠네요.
예.
어, 나혼산 한번 연락 오겠는데요?
화이팅! <laughs> 예.
<laughs> 아, 좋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원지님과 재밌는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네네. 네.
예, 오늘 어떠셨습니까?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아, 오랜만에 이렇게 수다 떠니까 조금 리프레시 됐어요.
편하죠. 방송 같지 않죠?
좀 재밌어요. 제가 또, 제가 또 토론 좋아하거든요.
저희가 또 요런, 요런 방송이에요. 그러니까.
보기보다. 제, 예.
그리고 우리가 디베이트가 좀 있었어, 생각보다. 서로가 모든 걸 공감하지 않고 서로의 또 견해 차이가 있습니다.
어, 그럼요. 네네.
그래야 재밌는 거거든요.
그럼요. 제가 또 논리 스타일이어가지고.
와. 논리가 물 흐르듯 흘러갖고 거의 수도꼭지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예, 그냥 흘러가기 때문에 아, 저는 너무 좋은데요.
네. 다음에 또 한번 그땐 토론으로.
굉장히 좋은 토론이었다. 음. 예, 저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으면은 또 토론을 한번 나눠보시죠.
좋습니다.
폭풍, 폭풍 토론.
아, 좋습니다. 폭풍 토론 다음 안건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 한 아, 좋습니다.
음흠.
너무 즐거웠고요.
네.
그럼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시고요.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다음. <laughs> 오케이.